미국은 인도에 대해 현재 25%인 사고 단서를 20%를 붙여 50%로 올립니다. 그래도 인도는 요지 부동입니다. 인도는 사회주의이며 계획경제 노선을 채택하고 있어 자리별 중요성을 크게 여깁니다. 두 개운 기업 중심의 산업부조와 외관 관리제도 같은 비관 대책력 같은 것은 자리별 위한 핵심 추진력입니다. 4.5%는 15%를 마시면 12%에 0.6%에 이왑 30%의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추적합니다. 그러나 탄탄한 나엘 수정제가 어느 정도 당패 역할을 했다고 보입니다. 인도주의 DPA 60% 이상이 내수 소비에서 창출됩니다. 인도는 유단, 중국, 러시아, 브라질 등 브릭스 주요국들과 연대해 공동 대응에 나섭니다. 세계 무역기구를 저한 법적 대응도 검토할 수 있습니다. 인도의 버티기에 미국도 장장 표적할 수가 없어 인도와의 협상 결과가 트럼프 관세 정책의 큰 분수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도는 미국이 러시아에 우라늄 화학물질 비료를 수입한다고 말하며 에너지 수입은 비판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